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화면에 나오는 공동기도문을 따라 읽음으로 공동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맞아 장소는 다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우리를 빛으로 소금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설 명절 중에 만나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저희를 빛과 소금으로 사용해 주셔서 저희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 아멘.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마을의 나병 환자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식탁에 기대 먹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값비싼 순수한 나드 향유가 든 옥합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미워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해치려는 계획을 세웠어요. 하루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을 때였어요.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가지고 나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어드렸어요. 향유는 향기로운 기름으로 꾸미기 위해서 사용되었거나 치료를 위해서 또는 존경하는 손님을 극진히 대접할 때 사용되곤 했다고 해요. 여기에서 사용된 나드는 고급 향유로 그 가격이 대략 300데나리온이 넘었다고 해요. 당시 하루씩 일을 하는 일용 근로자의 하루 일당이 1데나리온 정도였어요. 다시 말해 하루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이 약 1데나리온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깨뜨려 예수님에게 부은 나드를 사려면 1년 내내 일해서 번 돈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저축해서 모아야 했다는 거지요. 거기 있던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는 화를 내며 수군거렸어요. 왜 향유를 저렇게 낭비하는가? 저것을 팔면 300데나리온은 좋게 될 텐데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면서 그들은 여인을 심하게 나무랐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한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실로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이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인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하고 여인을 칭찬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들의 중심을 보는 분이시죠? 그래서 그 여인을 나무랐던 사람들 마음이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도 사랑하지도 않는다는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가셔야 할 십자가를 향한 여정 중에 순전한 사랑과 감사를 표시한 그 여인의 마음을 예수님은 기쁘게 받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온 세상 사람들에게 도전되는 이야기가 되기를 바라셨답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향유를 깨트려 예수님의 발에 부었던 여인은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을 주님께 드렸어요. 이런 큰 가치의 물건을 예수님을 위해 깨뜨릴 만큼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했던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가장 하기 힘든 일도 할 수 있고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을 주님을 위해 드릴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 화요일 모두 큐티했나요? 화요일 큐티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변화된 삶의 모습으로 그 사랑이 표현될 때 그것이 진짜 사랑이라 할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 우리는 말씀에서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어요. 예수님을 위해 가장 소중한 것을 아깝게 여기지 않았던 순전한 여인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속에도 있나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이 여인처럼 부끄럽지 않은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며 화면의 기도를 따라 한 목소리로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생각하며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아낌없이 표현하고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2월 11일 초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다음 퀴즈 문제를 보고 정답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오늘 중에 보낸 친구들에게는 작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내 삶에 평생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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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